성경 속의 인간의 부활과 사망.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나 유일한 불멸의 존재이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속받은 자들에게 영생을 주실 것이다. 그날이 되기까지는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무의식 상태가 된다. 우리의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부활한 의인들과 살아있는 의인들은 영광스럽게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어올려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둘째 부활, 즉 불의한 자들의 부활은 천년 후에 있게 될 것이다. 불멸성과 죽음. 불멸성은 죽음에 굴하지 않는 상태나 특성이다. 성경의 번역자들은 헬라어 아다나시아 불사와 아프타르시아, 부패하지 않음을 불멸성이라고 번역했다. 이 개념이 하나님과 인간에게 어떻게 관련되는가? 불멸성. 성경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불멸이라고 알려준다. 딤전 일 장 십칠 절. 사실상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는 딤전 육 장 십육 절다. 그분은 창조받지 않으시고 스스로 계시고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시다. 성경은 어느 곳에도 사람이 혹은 그의 영혼이나 네페시 영이루아하 천성적으로 불멸의 특성이나 상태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묘사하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영혼 네페시가 영루아흐이라는 말이 성경에 천육백 회 이상 사용되고 있지만 불사 혹은 불멸이라는 낱말과는 결코 관련되어 있지 않다. 하나님과는 달리 인간은 죽게 되어 있다. 성경은 그들의 생명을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에 비유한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그들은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이다. 시편 칠십팔 편 삼십구 절 사람은 꽃과 같아서 쇠하여지고 그림자같이 신속하여서 머물지 아니한다. 욥기 십사 장 이 절. 하나님과 인간은 분명하게 구별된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인간은 유한하다. 하나님은 불멸하시고 인간은 죽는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인간은 무상하다. 조건적 불멸성. 창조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창조의 이야기는 인간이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을 받았다고 말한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 이십팔 장 롯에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참조. 이 사실을 근거로 생각하면 불멸은 인간이 타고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그들에게 자유의지, 곧 선택의 능력을 주셨다. 그들은 순종할 수도 불순종할 수도 있었고 그들의 계속적인 존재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한 계속적인 순종에 의존되었다. 그러므로 그들이 불멸성의 선물을 소유하는 것은 조건적이었다. 하나님은 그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이 선물이 박탈될 것이라는 조건을 자세하게 설명하셨다. 하나님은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그들에게 경고하셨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죽음의 본질.
죽음이 생명의 중단이라면 성경은 죽은 사람의 상태에 대하여 어떻게 말하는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경의 교훈을 이해하는 것이 왜 요긴한가? 죽음은 잠자는 것임. 죽음은 완전한 절멸이 아니고 그 사람이 부활을 기다리는 동안의 일시적인 무의식 상태에 불과하다. 성경은 이 상태를 거듭거듭 잠이라고 부른다. 구약 성경은 다윗과 솔로몬과 이스라엘과 유다의 다른 왕들의 죽음에 관하여 말하면서 그들이 조상들과 함께 자는 것으로 묘사한다. 열왕기상 이 장 십 절, 십일 장 사십삼 절, 십사 장 이십 절, 삼십일 절, 십오 장 팔 절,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욥은 다윗 시편 십삼 편 삼과 예레미야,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삼십구 절, 오십칠 절, 다니엘 십이 장 이 절과 똑같이 죽음을 잠이라고 불렀다. 욥기 십사 장 십칠 절이. 신약 성경도 동일한 비유적 표현을 사용한다. 죽은 야이로의 딸의 상태를 묘사하면서 그리스도께서는 그가 잔다고 말씀하셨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사 절, 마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 그분은 죽은 나사로도 같은 표현으로 말씀하셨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마이너스 십사 절. 마태는 그리스도의 부활 후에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에 기록했고, 스데반의 순교를 기록하면서 누가는 그가 자니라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에 기록했다. 바울과 베드로 역시 죽음을 잠이라고 불렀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베드로후서 삼 장 사 절. 죽음을 잠이라고 한 성경의 표현은 다음의 증거들과 비교해 볼 때 그 상태와 분명히 일치된다. 일. 죽은 자는 의식이 없다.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전도서 구 장 오 절. 이. 잘 때는 의식적 사고가 중단된다. 그 호흡이 끊어지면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사 절. 삼. 잠은 일상의 모든 활동을 그치게 한다. 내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전도서 구 장 십 절. 사. 잠자는 자들은 깨어있는 자들과 그들의 활동에서 완전히 분리된다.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에 저희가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느니라. 전도서 구 장 육 절. 정상적인 잠은 정서적 활동을 그치게 한다. 그 사랑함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없어진 지 오래니 전도서 구 장 육 절. 육. 잘 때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다. 죽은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니 시편 백십오 편 십칠 절. 칠. 잠은 깨어날 것을 전제로 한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나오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첫 죽음과 둘째 죽음. 둘째 죽음은 회개하지 않은 죄인들, 곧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모든 사람들의 마지막 형벌이며 그것은 천년기 끝에 있다. 이 죽음에는 부활이 없다. 사단과 불의한 자들의 멸망과 함께 죄는 사라지고 죽음 자체도 없어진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 이십일 장 팔 절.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계시록 이 장 십일 절고 보증하셨다. 성경이 둘째 사망을 지적한 것에 근거하여 첫째 사망은 승천한 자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아담이 범죄한 결과로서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 그것은 타락적인 죄의 영향을 받은 인간성에 나타나는 자연적 결과이다.